자, 이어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이 단원 이제 또 끝내야겠지, 그치? 자, 55쪽입니다. 55쪽에 유형 이제 8번 들어왔어요. 자, 8번 뭐 어렵지 않으니까 또 봅시다. 유형 8번 보시면 함수가 fx라는 애가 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6이라는 애가 있어요. 2보다 작을 때. 그 다음에 2가 아니라 1이네요. 다음 1. 요거는 x가 2보다 클 때야. 그 다음에 이제 또 gx라는 애가 있는데 gx는 ax 더하기 1이라는 1차 함수라고 합니다. 자, 됐죠? 눈치 깠죠? 그쵸? 이거 뭐 굳이 선생님 안 그려줘도 괜찮겠지? 뭐 2차 함수가 있는데 2일 때는 비어있고 2일 때는 1이 들어가 있어요. 이런 뜻이 되겠지, 그지? 그 다음 gx는 어떤 임의 1차 함수가 있고, 자, 질문은 뭐냐면 fx분의 gx가 이런 함수가 있는데 모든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되도록 상수 a 값을 지정해 주세요. 이게 질문입니다. F분의 g가 연속이 되게 하라고? 좋았어. 그런데 먼저 알아야 될 게 있지. gx라는 애는 1차 함수지, 그쵸? 1차 함수는 다항함수 중에 하나야. 다항함수. 모든 다항함수는 실수 전 구간에 대해서 연속하게 돼 있지. 1차, 2차, 3차, 4차 모두 다. 자, 봐봐. 1차 함수 끊어지거나 빵꾸난 데 없죠? 2차 함수 마찬가지지? 3차 함수 마찬가지지? 4차 함수 어디도 끊어지거나 빵꾸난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얘는 무조건 연속 함수야. 그런데 얘는 어때요? 2라는 자리에서 빵꾸가 뻥 뚫려 있을 거란 말이야. 그쵸? 그래서 F분의 G가 연속이 되려고 그러면 뭐가 문제를 일으키겠어? 아, 얘는 연속 함수야. 괜찮아. 얘가 문제 일으키겠지. 그치? 그래서 이놈 새끼의 2 오른쪽, 2 왼쪽 두 개를 나눠가지고 선생님이 요 함수를 새로 작성해서 연속이 되도록 확인해 줄 거예요. 자, 풀어볼까요? 그래서 해보자. X가, 그러니까 limit 다시 할게요. X가 2 플러스 이제 2의 우극한이야. 그러면 fx는 뭐야? 2의 오른쪽이니까 얘지, 그쵸? 오케이. 아이고, 미안합니다. 오른쪽이니까 1이지, 그쵸? 1분의 gx는 ax 플러스 1 됐습니까? 자, 그러면 선생님 아까 설명을 잘못했네. 얘가 2보다 작을 때는 이렇게 있고 2일 때 뻥 뚫린 게 아니라 2보다 작을 때 2차 함수고 2보다 클 때는 그냥 이렇게 된 상수함수였어요. 그죠? 내가 잘못 얘기했어요. 어쨌든 2에서의 우극한을 계산하자. 그럼 2 집어넣으면 되죠. 그지? 그러니까 2a 플러스 1. 좋아요. 그 다음에 x가 2 마로 가자. 2에서 좌극한이야. 그럼 2에서 좌극한은 얘가 갖고 있단 말이야. 그죠? X의 제곱 마 4x 플러스 6 분의 gx는 ax 플러스 1을 계산을 하는데 x2로 잠깐 먼저 가볼게. 혹시 분모 0 나올까봐. 2 집어넣으니까 얼마예요? 4 빼기 8 더하기 6. 그쵸? 어때요? 0 안 나오지, 그치? Thank you.
그래서 2의 우칸이니까 2 바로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자, 2 넣으니까 얼마예요? 방금 했죠? 4-8 더하기 6. 그 다음에 2 우칸이니까 2a 플러스 1. 그래서 우칸하고 좌우칸이 두 개가 서로 쌤쌤이어야 돼. 물론 함수값도 일치해야 돼요. 그런데 함수값은 얘가 갖고 있다고 했으니까 선생님이 버린 거예요, 그냥. 자, 그럼 결론은 이제 얘랑 얘랑 같으면 되는 거니까 2a 플러스 1은 요거 얼마예요? 마사에서 2분의 2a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다. 그렇죠? 뿅! 4a 플러스 2는 2a 플러스 1 넘어와. 2a 절로 가 마1. 그럼 a는 뭐다? 마이너스 2분의 1. 어때? 간단하게 끝났지, 그쵸? 자, 근데 이게 4점이야. 뭐야 이거? 너 먹으라고 주는 거지, 그치? 못 먹으면 바보 되는 거야 이거. 여기 나온 문제들이 <laughs> 다 이딴 식이야. 뭐 31번에 보면 fx 괄호 열고 fx 빼기 a 뭐 이런 함수를 동동동동 만들어 놨는데 살짝 살짝 변형돼 있긴 하지만 기본 개념은 틀은 벗어나지 않아요. 그래서 쫄 거 없습니다. 그냥 빡시게, 뭐 빡칠 것도 없을 것 같은데 쭉 풀어보시면 돼요. 자, 넘어가서 유형 9번, 마지막 유형인 것 같은데 9번 볼게요. 자, 4차 함수 x의 4제곱 빼기 어쩌고 저쩌고가 있어요. 자, y는 x의 4승 빼기 2x의 제곱 빼기 4x. 그 다음에 2차 함수가 있어요. y는 마 3x의 제곱 플러스 7x. 자, 두 개가 있는데 이 그래프는, 이 두 개의 그래프는 0,0과 0,0과 a, b에서 서로 만난다라고 했어요. 자, 그 중에서 a가 들어가 있는 구간은 뭘까요? 물어봤네. 호호, 교점을 가르쳐주는 거네. 그렇죠? 그러면 이 근이 어디 있겠니? 라고 물어보는 거네. 만난다고 했으니까 선생님 두 개 연방 잠깐 풀어볼까요? 그렇죠? 자, x의 4승 2x 제곱 마4x는 마3x의 제곱 플러스 7x. 자, 넘어가자. x의 4승 만나니까 플러스 x의 제곱이죠? 그럼 만나니까 마 11x는 0 맞죠? 오호, x로 묶이지? 그럼 x의 3승 플러스 x 빼기 11은 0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x는 0이라는 실근이 보여요. 그렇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3차식이 보이는데 이 3차식이 근을 하나 갖고 있는지 두 개 갖고 있는지 세 개 갖고 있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사실은 알아내는 방법이 있지? 미분해서 그래프 그리면 되죠. 그죠? 자, 얘 미분해서 그래프 그려서 나머지 한 근을 찾아내면 되는데 지금 선생님 보기에는 이 상태로 조립제법이나 기타 등등을 해서 실제적인 이 3차 방정식의 근을 구할 수는 없습니다. 그죠? 봐봐요. 얘가 0 하나 나왔지. 나머지 근이 뭐가 하나 더 있대. A라고 있대. 그 A 위치가 어디냐고 묻는 거야. 다시 말하면 뭐죠? 근이 어디 처박혀 있는지 물어보는 거지. 그치? 근이 어디하고 어디 사이에 들어가 있을까요? 하고 물어보는 거야. 어? 근이 어디냐고? 근의 위치를 한번 찾아줄래? 라고 물어본 거야. 그리고 밑에 보기가 쭈르륵 나와 있어요. 그렇죠? 그럼 보기 있는 구간이 뭐 2분의 1, 1, 1, 1, 2분의 3, 뭐 여러 개가 쭈쭈쭈 나와 있습니다. 자, 눈치 깠죠? 이거 뭐 무슨 정리 쓰라는 거죠? 사이값 정리 쓰는 거죠. 이제 자, 그래서 사이값 정리 써서 밑에를 풀 건데, 이 제발 바보도 아니고 사이값 정리 나올 때에는 이 구간을 구할 수는 없어요. 이 구간이 문제에서 주어지는 거야. 그럼 저 주어진 구간 안에서 근이 있는지 없는지 판단하라는 얘기지, 그렇죠? 여러분들이 까먹었을까봐 선생님 잠깐 다시 정리하면 사이값 정리가 이거예요, 그죠? 자, 어떤 함수가 a, b 이렇게 있는데, 자, fa 값이 양수야. 함수 값이 양수고 fb 값이 음수야. 그런데 얘가 연속 함수래. 그러면 어쩔 수 없이 x축을 지나가야지만 얘를 건드릴 수 있겠지, 그렇죠? 물론 한 번만 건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 번 건드리고 갈 수도 있겠지. 하지만 최소 한 번은 지나가야겠지, 그렇죠? 그게 사이값 정리야. 그리고 만약에 a가 음수고 b가 양수더라 하더라도 똑같지, 그렇죠? 최소 한 번은 x축을 지날 수밖에 없겠지, 그치? 그러니까 a하고 b 사이에서 실근이 적어도 한 개 있어. 여러 개 있는지는 알 수가 없고 적어도 한 개는 있어요 라는 게 사이값 정리입니다. 그런데 요거 양수, 음수, 음수, 양수 말하기가 귀찮아. 그래서 뭐라고 하느냐? 한 방에 표현해서 FA, FB가 음수라면 AB 사이에서 실근 존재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죠? 자, 얘가 플러스면 얘는 마이너스이고 얘가 마이너스면 얘가 플러스가 되도록. 이해했죠? 플러스 마이너스 지나갑니다. X축 마이너스 플러스 X축 지나갑니다. 이렇게 해서 실근이 존재하는 걸 확인하는 거예요. 자, 이제 다 풀었네요. 사이값 정리까지 선생님이 살짝 복습해봤어요. 그러면 결국 나는 이제 뭐 하시면 되는 거예요? <laughs> 자, 3차식 보이죠, 그치? 자, 3차식 x의 3승 플러스 x 마이너스 11 보이죠, 그쵸? 뭐 요거를 선생님은 뭐 kx라고 이름 붙여줘도 괜찮습니다. 아무거나. 자, 이름 붙여줄게요. 얘가 첫 번째 보기 1번이었고 이게 보기 2번이고 나머지는 귀찮아서 안 썼어요. 자, 보기 1번에서 나머지 근 0을 제외한 0을 이미 찾았으니까 나머지 근 a가 존재하는지 확인해보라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하시면 돼요? 이놈 새끼가 2분의 1과 1 사이에 어떤 근이 존재하려 그러면 k 2분의 1과 그 다음에 k1의 값이 곱이 음수가 돼야 되지, 그치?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그치? 음수가 돼야 되겠지, 그치? 그런데 우리가 보기를 보니까 선생님이, 자, 요거 잠깐 지울게요. 보기를 보아하니 보기에 이렇게 써 있어요. 여기 2분의 1, 1, 1, 2분의 3, 또 2분의 3, 2, 2, 2분의 5 예쁘게 다 끊어놨어. 3까지 됐죠? 그러면 이거를 요 하나, 하나, 하나 이렇게 풀지 말고 그냥 저기 있는 거 다 집어넣어 봅시다. 다 집어넣어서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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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돼 있다 하고 그냥 뿍뿍뿍뿍뿍 연결을 해. 그래서 x축을 지나가면 그게 근의 위치를 알아낼 수 있다는 뜻이 되겠지, 그치?
자, 그래서 선생님 보고 갈게요. 자, 2분의 1을 넣었더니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음의 값이래요. 그 다음에 1을 넣었더니 뭐냐면 또 음의 값이래요. 대충 찍어도 됩니다. 아무개나 찍어도 괜찮아요. 2분의 3을 넣었더니 또 음이래. 이 장난치나 이씨. 2 넣었더니 2 넣었더니 또 음이래. 2분의 5를 넣었더니 양수가 나왔대요. 눈치 깠지? 그럼 나왔지, 그치? 3 넣었더니 양수 나왔어요. 좋아요. 그럼 이 3차 함수는 그래프 모양이 중요한 게 아니야, 그죠? X축을 어디서 지나가는지만 찾는 거지. 그냥 대충 뚱뚱뚱뚱뚱 연결해봐. 오호, 봐봐. 봤죠, 그죠? 2와 2분의 5 사이에서 X축을 지나갈 수밖에 없겠지, 그렇죠? 왜? 하나 마이너스, 하나 플러스니까 두 개 곱하면 음수, 그렇죠? 따라서 2와 2분의 사이에서 실근이 반드시 존재한다 라고 찾아내는 거죠. 자, 별로 어렵지 않죠, 그죠? 그런데 선생님 생각에는 이 문제가 애들이 약간 헷갈릴 것 같아. 뭐가 헷갈릴 것 같냐면, 내가 사이값 정리 쓰면 돼 라고 말하면 금방 풀 것 같은데, 그냥 문제를 다시 볼게요. 4차 함수하고 2차 함수가 있어요. 4차랑 2차랑 있는데 얘네들이 근을 가지는데 교점이라고 했어요. 그렇죠? 교점이 0,0과 a, b라고 했단 말이에요. 교점이란 건 연방 풀어서 나오는 거잖아. 그렇지? 그럼 연립방정식의 근이 0과 a 두 개가 나와. 그런데 이 a의 위치가 어디야? 라고 물어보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 잘못 생각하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얘네들을 예쁘게 연방을 풀어서 아까 뭐 나왔죠? X의 3승 더하기 x 빼기 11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그치? 그래 놓고는 요 4차 함수 그래프 그려볼까? 혹은 0은 찾았으니까 a만 찾으면 돼. 그러니까 이 3차 함수 그래프 그려봐야겠구만. 미분해서 그 값 잡고 찍찍찍 그어서 그를 찾아야지 라고 생각하시면 오산이 될 수가 있죠. 그렇죠? 왜냐면 이 문제의 의도는 얘의 그래프의 굴곡을 원하는 게 아니라 어디서 휘었는지를 원하는 게 아니고 근의 위치만 추정하는 거예요. 그렇죠? 앞으로 수능 문제 풀 때 나형에서 근의 위치가 어디 있지롱 라고 물어보는 보고 보기에서 이렇게 구간이 나오지, 그치? 그럼 무조건 사이값 정리. 생각할 것도 없어. 알았죠? 고민하면 안 됩니다. 그래프 그릴 생각하시면 안 돼요. 자, 그래서 얘가 사이값 정리를 쓰는 거다라는 것만 아시면 굉장히 쉬워졌죠. 그렇죠? 그럼 집어넣기만 하면 끝나는 거니까. 그런데 이게 사이값 정리를 쓰는 문제인지 아니면 4차 방정식이나 3차 방정식을 풀거나 혹은 이 그래프를 그려서 풀어야 되는지를 헷갈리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알겠죠? 구별해내는 방법은 뭐라고? 근의 위치를 추정하는 거야. 근이 어디냐 물어본 게 아니야. 그죠? 근의 위치를 추정하고 구간이 나와 있어요. 이렇게. 그죠? 구간 나왔으면 구간 대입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찾으라는 얘기니까 무조건 사이값 정리. 오케이. 자, 그렇게 해서 마지막 유형까지 다 해봤는데 선생님 시간이 조금 남아가지고 뭐 하나 해볼까요? 뭐 간단한 거 한 35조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35번입니다.
자, 35번 보시면 x의 3승 더하기 2x 마이너스 5는 0이 오직 하나의 실근을 가진대. 실근 한 개 이렇게 가진다 그랬어. 자, 선생님 여기까지만 말할게. 이놈 새끼가 실근 하나만 가져. 그럼 뭐해? 인수분해해야 되나? 아니야. 근의 공식 쓰거나 아니야. 3차니까 근의 공식 있지도 않아. 그럼 그래프 그려야겠네? 다 때려치세요. 보기를 봐봐. 구간 나와 있지. 보기 1, 2, 3, 4, 5를 봐. 구간, 구간, 괄호 열고 다 개구간 열려있지, 그쵸? 그러면 이 새끼들은 사이값 정리 쓰라는 거야. 알았죠? 구별하는 방법 알겠지? 그지? 자, 따라서 얘가 실근 하나가 존재할 때 존재하는 구간은 뭐예요? 그랬으면 보기 1번에 마2, 마1, 그 다음에 마1, 0, 0, 1, 1, 2, 2, 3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따로따로 하기 귀찮으니까 한꺼번에 해치우는 거죠. 마2, 마1, 0, 1, 2, 3 이렇게 해서 숫자를 집어넣어요. 집어넣어서 양수 음수 찾아가지고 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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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큉 그리려고 하지 마. 대충 연결만 해. 그러면 근이 어디 처박혀 있는가를 금방 찾을 수 있겠죠. 그죠? 한번 해볼까요? 자, 마2를 넣어보자. 그럼 뭐예요? 마8, 그 다음 뭐지? 아니, 몰라, 몰라. 음수야. 그치? 음수는 확실하죠? 그 다음에 마1 넣어볼까? 마1, 마1, 아예 음수야. 0 넣어볼까? 뿌뿌뿌, 마5, 음수야. 1 넣어볼까요? 1 플러스, 음수야. 음수야. 2 넣어봐. 8, 양수. 3 넣어볼까? 27, 양수. 큰 수 나왔지, 그쵸? 그러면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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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지나갔다. 그쵸? 그래서 1과 2 사이에서 실근이 존재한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인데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자, 잘 들어야 돼. 사이값 정리인지 그래프를 그리는 건지, 그제? 구별하는 방법은 뭐라고? 보기를 보시면 안다고. 그죠? 그리고 사이값 정리는 근의 위치를 추정하게 만드는 거야. 근의 위치를 추정하는 문제는 두 개가 있어. 우리 고1 때 배운 거 있죠? 근의 분리라고. 그죠? 조금 복잡했던 거야. 알죠? 그죠? 근의 분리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근데 근의 분리는 2차식에서만 쓰는 거예요. 우리가 배우는 3차, 4차에서는 근의 분리를 쓸 일이 없어. 3차, 4차에서 근의 분리를 써야 된다라고 하면, 그거는 이 3차나 4차가 인수분해 돼서 이미 확실한 근이 나와 있고, 나머지 2차식 가지고 근의 분리를 쓰는 거지. 판별식, 대칭축, 함수각 이런 거 써서. 그런데 수능에 안 나오죠. 그죠? 우리가 배우는 것은 뭐야? 이 함수의 실근이 하나 나오도록 구간. 야, 자, 재정리하면 제일 쉽게 하는 방법은, 아니, 보기를 봐. 보기에 괄호, 괄호, 괄호 구간 열려있잖아. 그러면은 거기다 다 집어넣어서 플러스 마이너스 찾으라는 뜻이야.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알겠죠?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수업 목요일이죠, 그렇죠? 선생님이 그 전에 인강 찍어서 올리든지 할 테니까 선생님 지켜보고 있다. 게임 하지 마라. 경고했다. 문제 다 풀어옵니다. 죽어. 고3이에요.